라덕순 유튜브. 안녕하세요. 또 라덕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라그나로크 이벤트는 너무 간단한 이벤트라서 전 다 아시는 줄 알고 리뷰도 안 했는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특히 초보자분들이 전혀 모르셔서 급히 이 공짜 버프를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올립니다. 경험치 이십 퍼센트, 드롭률 이십 퍼센트, all stat 십 플러스 버프 받는 이벤트 함께 보시죠. 일단 이 이벤트 이름은 식목일 이벤트예요. 맵에 돌아다니는 이렇게 생긴 물 몬스터 있죠? 얘를 잡으면 맑은 물이라는 아이템을 줘요. 이 맑은 물을 프론테라 여섯 시 필드로 나가서 거기 있는 고양이, 여자 고양이한테 갖다 주면 경험치 드롭률 이십 퍼센트 증가, 삼십 분짜리 버프를 줍니다. 반복 가능하고요. 그리고 로덱스라는 게 있어요. 메일 같은 건데 새로운 메일이 있으면 오른쪽 위에 로덱스가 뜨기도 하고 왼쪽 위에 기본 정보창에 아주 얇은 화살표가 있는데 이걸 한번 누르면 여러 아이콘들이 뜨는데 메일 아이콘이 있어요. 그걸 클릭해도 돼요. 물론 이에스씨를 눌러서 단축키를 설정한 뒤에 단축키로 로덱스를 열면 더 편하죠. 어쨌든 이 로덱스의 공지란을 보면 그라비티가 식목일 아이템을 보내놨어요. 이 어린 묘목이라는 아이템을 아까 프론테라 여섯 시 필드 여자 고양이 옆에 있는 남자 고양이한테 갖다주면 남자 고양이는 all stat 십, 파워 부스터, 캐시 버프 효과를 줘요. 마찬가지로 삼십 분 지속이에요. 기간은 사월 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이제 막 일주일밖에 안 남았지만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엄청 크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사냥하세요. 너무 간단하지만 너무 중요한 퀘스트. 라덕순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